안녕하십니까, ROADFC 대표 김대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OADFC 중국 대회에서 있었던 돌발 상황의 뒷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괴물 레슬러 심건호가 지금 생각해도 아찔했다고 회고하는 그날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2016년 11월 19일 중국 석가장 하북체육관에서 ROADFC 034 in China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석가장은 삼국지 조자룡의 고향으로 유명한 도시인데 작년 초 코로나19 확산이 너무 심해 도시가 통째로 봉쇄되고 우리나라에서 긴급 임시 전세기를 띄우며 국내 언론에 많이 등장했었죠. 대회 며칠 전 중국에 입국한 대한민국 선수단은 북경공항에서 석가장의 호텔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했는데 무려 10시간이 넘게 걸려 다들 초죽음이 되었다고 합니다. 대회사 측에서 원래 고속철을 예약하려 했지만 사드 문제 때문에 한중 국가 감정이 악화되어 한국 선수단의 고속철 탑승이 불허되었고 중국 도로교통법상 고속도로에서 버스가 시속 100km 이상 속도를 낼 수가 없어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100km 이상 속도를 내면 버스에서 자동으로 경고음이 울린다고 하네요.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경기 당일 꽉꽉 들어찬 중국 관중들의 환호 속에서 ROADFC 선수들은 멋진 경기를 펼쳤는데요. 중국의 화끈한 타격가 옌시아오난과 일본의 노련한 grappler 후지노 에미의 여성부 경기에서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시작부터 양 선수가 킥과 펀치를 주고받으며 치열한 난타전을 벌이던 중 1라운드 2분 13초 후지노 에미가 펀치를 날리며 옌시아오난에게 돌진하던 중 헤드버팅이 발생했고 경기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오른쪽 이마 부분이 심하게 찢어진 후지노 에미의 부상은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시간은 점점 지체되었고 경기 재개가 불가능하다는 케이지 닥터의 판단이 내려지며 결국 두 선수의 매치는 무효 경기로 끝나게 됩니다. 한일전과 마찬가지로 뜨거울 수밖에 없는 중일전이었기에 중국 관중들은 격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ROADFC 선수 심건호의 말에 따르면 웅성거리던 분위기에서 중국인 링 아나운서가 경기 결과를 얘기하자마자 관중들이 갑자기 들고 일어나 폭동이 나는 게 아닌가 겁이 났다고 합니다. 옌시아오난의 남편이 욕을 하며 심판들을 몸으로 뿌리치고 케이지로 들어가려 하자 관중들의 감정은 더 격해졌고 급기야 몇몇은 일어나 바리게이트를 넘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공안대장이 마이크를 잡고 뭐라 꾸짖는 동시에 경기장 입구마다 포진되어 있던 10명 남짓의 공안들이 곤봉을 꺼내자 10,000명 넘는 관중이 갑자기 조용해지며 다들 얌전히 자리에 앉았다고 합니다. 심건호는 중국의 공권력은 듣던 대로 무섭구나 느꼈다고 하네요.
상황이 정리된 후 중국 최고의 스타인 아우르꺼러가 케이지에 오르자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1라운드 중반 아우르꺼러가 멋진 승리를 거두자 중국 관중들은 아까 언제 그랬냐는 듯 열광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이제 남은 경기는 메인 이벤트 3차 방어전에 나선 ROADFC 페더급 챔피언 최무겸과 터키 출신의 도전자 무랏 카잔의 타이틀 매치였습니다. 최무겸은 처음부터 특유의 아웃복싱과 로우킥 연타로 카잔을 압박해 우위를 점했고 1라운드 종료 직전 멋진 flying knee kick으로 카잔을 쓰러뜨리기까지 했습니다. 시간이 몇 초만 더 있었더라면 아마 그대로 경기가 끝났을 겁니다. 비록 공이 살렸지만 카잔은 회복하기 힘들 정도의 충격을 이미 받았고 결국 2라운드를 맞이하지 못하고 기권하며 최무겸이 페더급 타이틀 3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사실 이날 저는 방송국 사정으로 중국에 가지 못하고 서울 상암동 스튜디오에서 생중계 해설을 하고 있었는데 이 순간 좀 의아했습니다. 원래 중국 관중들은 자국 선수들의 경기 때는 활활 타오르지만 외국인 선수들에게는 그리 큰 환호를 보내지 않거든요.
峨眉跟上方啊，已 经起了一个大大的鼓包 了。
근데 최무겸의 승리 순간 함성이 너무 커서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这就是刚才崔永谦这一顿砸击的结果。
수년 후 로드FC 대표로 취임하고 나서야 직원분들을 통해 그 내막을 듣게 되었습니다.
哎， 什么意思啊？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 최무겸의 승리 순간 옌시아오난과 팀 동료들이 케이지로 달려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국 관중들은 승리를 거둔 한국 선수 최무겸에게 환호를 보낸 게 아니라 중국 선수 옌시아오난의 돌발 행동에 같이 흥분했던 거죠. ROADFC 선수관리팀 김동욱 과장의 말에 따르면 경기가 끝난 직후엔 별말이 없었던 옌시아오난이 핸드폰으로 경기 영상을 다시 보더니 결과를 인정 못하겠다고 심판에게 따지러 가겠다고 말했고, 김 과장은 경기 후 심판들과 얘기하겠다는 걸로 이해했다가 옌시아오난이 벌떡 일어나 케이지 쪽으로 돌진해 깜짝 놀라서 말렸다고 합니다. 아까 한방의 장례를 정리했던 공안대장도 도와주지 않고 지켜보고만 있었다고 합니다. 현장에 있던 저희 본사 직원들과 중국 직원들, 심판단, 경호팀 모두 다시 한번 이를 수습하느라 곤욕을 치렀습니다. 대회가 끝난 후 호텔에서 선수관리팀 직원들이 파이트머니를 지급하러 옌시아오난을 다시 만났는데, 옌시아오난이 흥분을 가라앉히고 경기를 다시 돌려보니 심판의 판단이 맞았다고 인정해 훈훈하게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이번엔 그녀의 세컨드가 결과를 인정 못하겠다고 난리를 쳐 호텔 로비에서 직원들이 20분 넘게 고성을 들으며 진정을 시켜야 했습니다.
석가장 대회에 마가 끼었던 건지 대회 다음 날에도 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탄 버스가 베이징 공항으로 가던 중 안개가 짙어서 더 이상 갈 수 없다며 버스 기사가 고속도로 중간에 버스를 세운 겁니다. 천천히 가면 안 되냐고 부탁했지만 이 정도 안개에서 계속 운행하는 건 중국 법에 어긋난다며 단호하게 거절했다고 합니다. 저희 중국 직원들이 급히 택시를 타고 고속도로 해당 지점으로 가서 콜밴 여러 대를 불러 선수 및 관계자들을 태워 보내는 소동 끝에 간신히 비행기 출발 시간에 맞춰 공항에 도착했다고 하네요. 격투기 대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별일을 다 겪게 됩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저희 직원들은 그래서 이 이야기들도 다 웃으면서 회상하고 현재는 UFC에 있는 옌시아오난이 계속 좋은 활동을 보여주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ROADFC 대표 김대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